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최근에 이제 한 2달 정도 영상을 못 올리면서 이제 댓글에서 이제 질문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글로 답변 드리기가 좀 복잡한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 3개월, 4개월 사이 올라온 것들을 좀 모아서 이제 답변을 드리려고 올리게 되었고요. 그 내용들 중에서 이제 먼저 심방세동 그리고 관련된 시술들에 대한 내용만 좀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박동기라든지 다른 부정맥에 대한 것들도 시간이 되는 대로 제가 이제 댓글을 모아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제가 진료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글만 가지고 답변을 드리는 것이 이제 100% 정확하지 않다는 걸 좀 생각하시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분이 또 질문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1년 정도 이제 심방세동으로 조절이 잘 되다가 시술을 아마 받으신 것 같고요. 금주 한지 한 1년이 되었다고 하셨는데 이제 직업의 특성상 이제 술을 이제 끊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실제 진료할 때도 보면은 이제 시술 이후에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는데 술을 먹는 것에 대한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긴 합니다만은 이제 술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 영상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술을 드시는 것 자체가 어쨌든 부정맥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특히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정맥이 있는, 특히 심방세동이 있는 분들에서는 조금 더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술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술은 가급적 수술 전후에는 이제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안정기에 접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술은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양에 대해서는 이제 소주 한 병 정도면 좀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술의 양이라고 하는 거는 종류에 따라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독주, 이제 알코올 농도가 좀 높은 것, 그 다음에 약한 술, 맥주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알코올의 양을 기준으로 저희가 술을 이제 정의를 하기 때문에 소주를 먹든 맥주를 먹든 차이 없이 실제 한 잔에 들어가 있는 맥주 한 잔 또는 소주 한 잔, 잔의 크기가 다른 것은 알코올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한 잔의 양이 우리가 이제 적정하게 생각할 수 있는 알코올의 양이라고 보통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일주일에 2번, 그리고 이제 한 잔에서 두 잔 한 번 먹을 때 요 정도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어쨌든 심혈관 질환을 포함해서 모든 부정맥에는 증가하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부정맥이 없는 일반인들 대상이고요. 실제 심방세동이 있고 실제 심방세동 시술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들을 먹는다 하더라도 일반인들에 비해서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시술 이후에 안정기에 접어들었다라고 하면 가급적이면 술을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요. 뭐 굳이 꼭 드셔야 된다라고 하면 정말 한두 잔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한두 잔 먹고 중단하는 것이 오히려 더 힘든 거 다 아시기 때문에 좀 조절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다른 분입니다. 이제 50대 남자분이셨고 이제 내시경, 대장내시경 하면 상당히 힘든데요. 저도 이제 대장내시경 하려고 하다 보면 한 이틀 정도는 이제 약을 먹고 계속 이제 장을 비워야 되죠. 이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심방세동이 왔었다고 하고요. 대장내시경 끝나고 나니까 이게 싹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뭐 큰 이상은 없었다라는 얘기를 들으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뭐 일상적으로 1년에 6, 7회면은 뭐 이렇게 많이 드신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셨던 것 같고요. 근데 운동을 하다가 또 이런 부정맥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했더니 이제 심방세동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현재는 이제 부정맥 관련된 혈전제 약, 그 다음에 심부전 약도 드시고 있는데 이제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좋은지를 질문 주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듣는데요. 처음에 이벤트가 두 가지가 있었죠. 대장내시경을 하다가 생긴 부정맥. 우리가 흔히 원인이 있는 심방세동인 경우에는 1차적으로는 어쨌든 그 원인 제거를 합니다. 가장 흔한 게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는 것이 있고요. 또는 이제 그 대장내시경이라든지 어떤 수술을 한다든지 하는 몸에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 또는 뭐 수면 부족이 심했다거나 최근에 뭐 과음을 했다거나 또는 이제 과로를 많이 해서 몸이 상당히 좀 피곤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 어떤 이벤트가 명확하게 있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심방세동이 일시적으로 잠깐 왔다라고 하면 어쨌든 그 원인을 제거하고 나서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도 대장내시경하고 심방세동이 왔지만 회복한 이후에는 없어졌고 심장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금 지켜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나이가 50대 중반이면 어쨌든 부정맥, 심방세동이 생길 수 있는 연령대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대장내시경으로 인해서 생긴 게 아니고 실제 나이가 드시면서 혈압, 당뇨가 생기듯이 이제 생겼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이제 심전도 검사를 하시면서 부정맥이 생기는지는 모니터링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다만 이제 대장내시경 이후에 이벤트가 안 생겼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치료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렇게 치료는 하지 않고 이제 건강 생활을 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4년이 지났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50대 후반이 되셨을 텐데 그 이후에 이제 운동을 하다가 또 부정맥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운동을 꾸준히 하셨던 분 같은 경우에는 이 헬스 자체가 어떤 뭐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이때는 이제 어느 정도 부정맥이 시작하는 초기에 발견이 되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혈전제, 부정맥약 이렇게 치료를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치료받고 계신 것 같고요. 이제 나이에 따라서 이제 저절로 생긴 만성 질환이 발생을 한 것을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약물 치료 꾸준히 하시다가 조절이 안 된다라고 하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시술적인 방법도 같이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분인데 이제 빈맥 같은 걸로 3일 전에 시술 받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빈맥인지는 정확히 얘기는 안 해주셨는데요. 아마 이제 정확하게 뭐 어떤 것인지는 알지 못하시는 것 같고, 그런데 시술을 받은 이후에 심장 뛰는 게 자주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있는 빈맥, 그럼 우리가 이제 상심실성 빈맥 이런 것들 이제 시술하신 분 같은 경우에 한 1, 2주 정도는 이제 증상이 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심실성 빈맥과는 별도로 조기 빈맥, 조기 심방 빈맥, 조기 심실 빈맥 뭐 이런 것들이 별도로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3일 됐다라고 하면 조금 더 지켜보시고 한 1, 2주 정도 지켜보시고 이런 것들이 한 번, 두 번 짧게 짧게 지나가는 경우라면 좀 지켜보셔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뭐 10초, 20초씩 연속적으로 쭉 진행하는 쿵쿵쿵쿵쿵쿵 이렇게 뛰는 느낌이 계속 있다라고 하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쿵 내려앉는 느낌이 한 번씩 있는 거죠. 쿵, 또 조금 지나면 쿵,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기 심방수축, 조기 심실수축이라고 하는 별도의 빈맥인데 요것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것도 이제 비슷한 질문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작성 상심실성 빈맥 이제 시술 받으시고 3일 됐는데 이제 느낌이 좀 있다. 이런 건 조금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항부정맥 약제로 부정맥이 조절이 되고 증상이 없는데 항부정맥 약제를 복용하지 않고 노악과 강심제만 복용해도 되는지요? 해서 아마 이거 심방세동 진단받고 증상을 느끼지 않는데 약을 계속 먹어야 되냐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얘기는 안 해주셔서 정확하진 않지만요. 심방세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 즉 발작성일 때는 증상을 많이 느낍니다.
이제 부정맥이 있다 없다 반복을 하기 때문에 생활하다가 이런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제 만성화가 되고 하루 종일 부정맥이 있는 이제 지속성 심방세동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병이 진행을 하게 되면 오히려 증상이 심해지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부정맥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몸이 적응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문헌에 따르면 30% 정도는 부정맥이 있지만 증상을 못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치료하지 않게 놔두게 되면은 심장이 점점점 이제 부담이 느껴지게 되고 부하가 걸리죠. 그래서 심장이 커지고 그로 인해서 혈전이 생기고 뇌졸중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증상들이 적어도 한 5년 이상 이렇게 만성적으로 있게 보면 증상은 없지만 어느 순간 심장이 커지면서 심비대, 심부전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이제 숨이 차고 몸이 붓고, 예를 들어서 같은 나이에 다른 동년배에 있는 분들과 운동을 할 때도 체력이 떨어지는 걸 느낀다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나중에 심부전 증상을 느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제 노악, 혈전제라고 하는 거죠. 그 혈전을 막기 위한 약이고요. 필수 약이고, 강심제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증상은 없지만 이제 부정맥 자체가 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심비대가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강심제라는 게 일종의 심부전에서 쓰는 약인데 아마 그래서 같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물론 중요하지만 증상이 없더라도 여러 가지 엑스레이나 심장의 크기, 초음파 등등을 해서 만약에 병이 좀 진행한 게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약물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고요. 증상이 없는 심방세동, 그래서 한 30% 이상, 그리고 병이 좀 진행을 한 만성인 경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증상이 없어서 내 병이 좋아졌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증상이 없어진 것이 병의 진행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항응고제는 반드시 복용을 하셔야 되고요. 심부전 여부에 대한 검사 아마 병원에서 하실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추가 약물 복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항응고제는 별도의 어떤 부작용이나 이런 게 없다라고 하면 적응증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반드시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마지막 질문이신 것 같은데, 그 어머님이시면 아마 연세가 좀 있으실 것 같고, 이제 자렐토, 코다론, 요거는 이제 자렐토는 혈전제죠. 뇌경색을 막는 혈전제. 그리고 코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정맥 대한 치료 약제입니다. 근데 코다론을 쓰신다는 것은 아마도 이제 심방세동이 조금 이제 진행을 한 만성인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코엔자임 Q10이란 영양제 먹어도 되는지 질문해 주셨는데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국에서 이제 약사님 처방을 받아서 드실 수 있는 처방, 약사님 상담 받고 이제 드실 수 있는 약제들, 그러니까 의사의 처방 없이도 드셔도 되는 약제들은 대부분은 이제 식약처나 이런 데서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 특별히 드시는 약제와 상호작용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양제의 대부분의 용량은 이렇게 높은 용량이 아니기 때문에 드셔도 되고요. 특히 이제 자렐토 코다론과 코엔자임 Q10 같이 드셔도 되고, 그 코엔자임 Q10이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고지혈증 약으로 쓰는 약들 있습니다. 무슨 무슨 스타틴 이런 약들이 있는데, 이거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코엔자임 Q10을 드시면 조금 몸에 도움이 된다, 이런 문헌들이 좀 있습니다. 일부 확증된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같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드셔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오메가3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전에 영상을 좀 자세히 올린 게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드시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어떤 병이 있거나 고지혈증이 심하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처방받아서 드시는 이제 오메가3라든지 이런 것들은 용량이 좀 많습니다. 고용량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약국에서 이렇게 약사님 상담을 통해서 드시는 약제들은 대부분 용량이 그렇게 높은 것들이 아니고, 그래서 시중에서 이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크게 걱정 없이 같이 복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다른 질문들이 또 올라오면 시간이 되는 대로 제가 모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